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채화 물감 짜보는 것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어, 팔레트에는 플라스틱이랑 철제랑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, 철로 된 거를 사면은 거의 평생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철로 된 이런 팔레트를 추천드리고요. 어, 지금 선생님이 물감 개수가 몇 개 없어서 어, 좀 비워놓을 거예요. 다 짜진 못할 것 같아서 비워놓을 건데, 일단 투명 수채화에서는 흰색, 검은색은 쓰지 않아서 흰색, 검은색은 짜지 않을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 요런 데는 어, 팔레트 청소할 때 좀 고인물, 그러니까 좀 더러운 색이 많이 모이는 곳이라 이쪽은 비워놓고 짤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팔레트 짜는 줄이 이렇게 두 줄이다 그러면 양쪽 끝에는 보통 비워놓고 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뭐 순서가 정해진 법칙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, 따뜻한 계통, 차가운 계통 이렇게 짜주시면 좋아요. 그러면 어, 이쪽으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여기서부터 레몬색, 원래 여기 노란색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선생님 노란색이 없어서 한 칸 비워놓고 오렌지색, 레드 이렇게 갈 거고요. 그 다음에 브라운 계통이 사실 되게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브라운 계통을 더 짜야 되고, 그리고 이쪽으로 블루랑 그린을 짜도록 할게요. 일단 짜는 방법만 여러분이 배우시고 어, 계통, 색깔 계통은 음, 여러분 임의대로 하셔도 됩니다. 자, 수채화 물감 좀 전문가용이고요. 이렇게 생겼죠? 짤 때 어떤 친구들은 물감 아끼려고 이렇게 짜고 다 짰어요 한 친구들이 있는데, 이렇게 짜면은 나중에 붓으로 이제 여러 색깔을 혼합할 때 더러운 때들이 여기 막 이렇게 껴요. 그래서 이 안쪽부터 짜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. 약간 밀듯이 끝에서부터 구멍이 생기지 않게, 빈틈이 생기지 않게 꼭꼭꼭꼭 눌러가면서 반 이상 정도 짭니다. 자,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고요. 왜 이렇게 짜냐면요, 여기 구멍들이 생기면 그 사이에 어, 다른 색깔들이 막 들어가서 더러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짜고요. 그 다음에 좀 많이 짜주셔야 돼요. 그래서 수채화 물감은 뭐 이렇게 마르기 전에 해도 좋지만 이러면 좀 물감 관리하기가 어렵고, 왜냐면 팔레트를 덮으면 물감이 다 흐르고 여기에 묻기 때문에. 그래서 다 짜고 나서 하루 정도 이렇게 창가에 두고 말렸다가 계속 쓰거든요. 그렇게 말려서 쓰면 물감이 오래 쓸 수 있어요. 굉장히 어, 절약을 할 수 있다고나 할까요? 그리고 생, 매번 물감 짜는 번거로움도 없고 시간도 절약되기 때문에 선생님은 어, 이렇게 다 짜놓고 말려서 쓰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내가 만약에 노란색을 다 썼다 그러면은 오늘 노란색을 짜서 말려놓고 다음 미술 시간에 또 쓰시면 되고요. 자, 방금 오렌지색 짰고요. 이번에는 레드.
쭉쭉쭉쭉 밀듯이 밀듯이 짜시면 돼요. 자, 항상 수채화 물감 뚜껑을 잘 닫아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자주색깔 보라, 뭐 자주색, 황토색, 그 다음에 갈, 브라운, 그 다음에 어, 브라운, 레드 이런 거 더 짜야 되거든요. 근데 선생님 지금 물감이 없어서 나중에 짜기로 하고 브라운을 먼저 짜볼게요. 자, 브라운 색깔은 굉장히 많이 써요. 여러 가지 색깔 혼합할 때도 많이 쓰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두 칸 떼어놓고, 선생님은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. 이쪽 계통에 여기에다가 블루 계통을 다 짜고, 여기까지 브라운을 어, 두 칸 더 짜고 여기서부터 그린으로 짤게요. 쭉쭉쭉 밀듯이 자, 이렇게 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원래 녹색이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연두색을 짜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블루 계열, cerulean blue를 블루 계열 한 세 개 짜야 되니까 끝에는 비워놓고 여기서부터 짤게요. 자, 이 색 굉장히 예쁘죠? 자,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색깔 수가 적다면은 여기 비워놓지 않고 이렇게 붙여서 짜도 됩니다. 선생님은 어, 이제 빈 곳에다가 더 물감을 짤 거라서 비워놓은 거예요. 꾹꾹꾹꾹 눌러가면 빈틈이 생기지 않게 이렇게 짜도록 합니다. 자, 물감 짜기를 마쳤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